자, 오른쪽으로 목 길게 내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바닥 봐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올라와서 반대쪽. 하나, 둘, 하은이 안녕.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운데 돌아와서 양손 어깨 앞으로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내려서 오른손 앞으로 넘기고 왼손으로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팔 바꿔서 왼손 올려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천장 봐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가운데 돌아와서 왼쪽으로 허리 크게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엉금엉금 내려가서 발목 잡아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올라오세요. 다리 벌려서 툴툴툴툴 털어주세요. 툴툴툴툴, 툴툴툴툴. 이때도 어깨 내리고 등 펴고 툴툴툴툴. 이렇게 숙이면 안 돼요. 네. 무릎 멈추고 발등 포인 flex.
보인 flex. 왼손 짚고 오른손 멀리. 다의 동생 안녕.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올라와서 오른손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콩, 앙바, 아나방, 아노, 알라스콩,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콩, 앙바. 가운데 아나방, 높다 아노, 알라스콩 길어요. 오른발 짚고 왼발 짚고 알롱제 손 이쁘게 만들고 인사하고 왼발 오고 오른발 짚고 알롱제 이쁜 손 만들어서 인사. 가운데 돌아오세요. 앙바, 아나방, 엉덩이 힘주기. 마지막이에요. 아나방, 앙오, 길다 알라스콩, 천천히 알롱제로 차렷까지. 잘했어요. 다해 하은이 너무 잘했어요. 하나, 둘, 셋, 허리에 손, 넷, 옆에 둘, 셋, 넷, 뒤에 하나, 둘, 딴, 딴, 셋, 따단, 따단, 따, 넷, 오른쪽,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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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뻥. 잘했어요. 다혜가 발차기 할 때 조금 숙이는 것 같아. 몸을. 몸을 조금 숙이는데 최대한 서서 할 수 있도록 요렇게. 이 번 준비. 이 번 열 번 뛰기. 이 번 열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천천히. 잘했어요. 이번에는 우리 웅크려서 개구리 점프 준비. 개구리 점프.
개구리 점프 뭐였죠? 다시 해볼까? 개구리 점프 뭐예요? 그렇지, 맞았어요. 자, 웅크렸다가 한 번에 점프를 이렇게. 선생님 진짜 잘 뛰죠? 엄청 높죠? 친구도 다 할 수 있어요. 뛰면서 다리를 옆으로 이렇게 길게, 옆으로 길게. 좋아, 다리 좋았어요. 하은이 한번 보여주세요. 하은이. 하은이 다리 옆으로 뛰는 거 번쩍. 좋아요. 자, 웅크려서 개구리 점프 여덟 번. 누가 높이 뛰나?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어요. 개구리 점프도 할 때 허리를 숙이면 안 돼. 이렇게 허리 펴고 요렇게 길게. 잘했어요. 짝짝짝짝. 자, 가운데로 돌아와서 자리에 앉아주세요. 앉아서 다리 툴툴툴툴 툴툴툴툴. 허리 펴고 등 펴고 어깨 내리고 양손 옆에 요렇게 툴툴툴툴. 그 상태에서 포인 flex 포인 멀리 flex 당겨주기. 천천히 엉금엉금 기어가서 발목 잡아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올라오세요. 양발 옆으로 포인 flex 포인 멀리 flex 당겨주기. 왼손 짚고 오른손 멀리. 하나, 둘, 등 펴고 내려가기, 내려가기. 기역자. 그래서 팔까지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잡고 구부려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요렇게. 네, 잘했어요. 자, 허리 왼쪽으로 크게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손 팔 앞으로 크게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깍지 끼고 기지개 길게 후 내려오고, 기지개 길게 키 커진다. 쑥쑥 내려오고, 한 번 더 길게 기지개. 우와, 내려오고, 말아 올려서 마지막 하나 길게 기지개 옆으로 팔 내려서 이렇게 옆으로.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수업도 끝났습니다. 너무너무 아쉬워요. 친구들은 어때요? 아쉬우면 동그라미 해주세요. 어우, 고마워요. 너무너무 아쉬웠어요. 네, 고마워요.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 꼭 또 재밌는 발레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고마워요, 친구들. 안녕.